안녕하세요. 정교한 과학탐구 최재훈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랑 물질대사와 그 물질대사에 필요한 생체 촉매라고 하는 과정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일단 우리가 물질대사라는 말이 나오는데, 자, 이 물질대사는 자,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화학 반응을 우리가 물질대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물질대사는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이다 라는 말은 결국 생명체가 무슨 활동, 즉 생명활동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화학 반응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면 된다? 물질대사라고 얘기하면 된다. 그래서 자, 생명활동에 필요한, 생명활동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유지하기 필요한 자, 모든 화학 반응을, 자, 무슨 화학 반응? 자, 모든 화학 반응을 우리는 물질 대사라고 하며, 뒤에 가서 이제 우리 동화작용이라는 것과 이화작용이라는 것을 한번 따로 살펴볼 거예요. 자, 그럼 이런 물질 대사가 일어나려면 반드시 에너지가 흡수되거나 에너지가 방출되는 에너지의 출입이 반드시 함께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뭐가 일어난다? 에너지의 출입이 함께 발생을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에너지의 출입은 크게 흡열 반응에서 주변으로부터 열을 흡수하는, 자, 무슨 반응과? 흡열 반응과 흡열 반응과 주변으로 열을 방출하는, 주변으로 열을 방출하는, 자, 무슨 반응이 나타난다? 발열 반응. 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흡열 반응, 발열 반응 우리 당연히 뒤에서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반드시 꼭 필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반드시 생체 촉매라고 해서, 자, 여기 이제 우리가 효소라고 합니다. 효소. 우리 촉매라는 개념은 알고 있지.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데 필요한, 즉 화학 반응을 빨리 일으키기 위해서 필요한 물질들을 우리는 보통 촉매라고 하는데, 촉매가 작용을 하게 되면 촉매가 작용하지 않았을 때보다 일단 화학 반응 속도가 빨라. 그런데 이게 우리 몸 안에서 만들어진다고 해서 생체 촉매라고 하고, 이 생체 촉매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면 효소라는 이름으로 불러줍니다. 다시 생체 촉매는 뭐라고 부른다? 효소라고 해서 우리 몸에서 반드시 생체 촉매인 효소는 자, 생명체 내에서, 자, 이거 중요해. 생명체 내에서, 내에서 자, 스스로 합성되고, 스스로 합성되고, 합성되고 반드시 생명체 내에서 분비되는 물질만 우리는 뭐라고 불러줘? 효소라고 하며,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무슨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한다? 그지? 물질 대사의 반응 속도를, 물질 대사의 반응 속도를 속도를 자, 빠르게 해주는 물질을, 빠르게 해주는 물질을 우리는 효소라고 해서, 자, 이 효소를 스스로 합성하고 효소를 분비해서 스스로 생명체에서 물질 대사를 일으킬 수 있어야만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생명체라고 해서, 자, 이 효소를 분비하고 효소를 합성한다. 그러니까 효소를 합성하고 효소를 분비해서 스스로 무슨 대사를 한다? 물질 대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생명체의 특성이 되기도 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이런 우리가 아까 동화작용, 이화작용 말고 자, 흡열 반응, 발열 반응이라는 걸 배웠었는데 이 물질 대사의 가장 기본이 되는 두 가지 반응이 있는데 자, 이걸 우리는 동화작용이라고 하고 하나는 이화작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동화작용은, 동화작용은 자, 물질을 합성하는 반응이다. 이렇게 딱 정의를 하면 되고 물질을 합성하는 반응이다 라고 정의하면 되고, 자, 이화작용은 자, 물질을 분해하는 반응이다. 물질을 분해하는 반응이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뭐 양분을 합성할 때는 동화작용이라고 부르고 양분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얻을 때는 우리가 이화작용이라고 하는데, 자, 이 동화작용은, 동화작용은 열을 흡수하는 흡열 반응이고 이화작용은 열을 방출하는 발열 반응이다. 그래서 우리 동화작용은 흡열 반응인데요. 흡열 반응이고, 자, 이화작용은 자, 무슨 반응이다? 발열 반응이다. 무슨 반응? 발열 반응이다. 그러면 흡연, 흡열 반응이라는 얘기는 주변에서 열을 흡수해 올 거야. 자, 주변에서 열을 흡수해 올 거야. 자, 반응이 일어나는 과정 중에서 물질이 주변에 있는 열을 이렇게 끌어갖고 온단 말이야. 그럼 주변은 열을 뺏기겠지. 그러니까 주위 온도가 어떻게 돼? 낮아지는 현상이 생겨. 그래서 주변에서 또는 주위에서, 주위에서 자, 에너지 열을 흡수. 따라서 자, 이렇게 동화작용이 일어나잖아. 그러면 주위 온도는, 주위 온도는 자, 어떻게 돼? 낮아지는 특성이 나타나. 낮아짐. 자, 그런데 발열 반응은 반대야. 내가 갖고 있는 열을 주변으로 어떻게 방출하는 거지. 내가 갖고 있는 열을 주변으로 방출하기 때문에 자, 주변으로 열을 방출합니다. 주변으로 열을 방출해. 내가 갖고 있는 에너지를 보내줘. 그래서 주변으로 열을 방출하니까 자, 주변의 온도는 어떻게 되겠어? 높아지겠지. 그래서 주위 온도는 주위 온도는 어떻게 된다? 높아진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아까 얘기했지? 동화작용은 흡열 반응이기 때문에 주변에서 열을 흡수해서 주변의 온도는 낮아지고 결국 자기가 열을 흡수해 갖고 오니까 내가 갖고 있는 에너지는 점점 어떻게 돼? 높아지는 현상이 나타나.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자, 동화작용 같은 경우에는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반응물질의, 반응물질의 총 에너지보다 자, 주변에서 내가 갖고 있는 에너지가 있었는데 주변에서 이렇게 쭉 흡수해 갖고 와서 내가 갖게 되면 에너지가 어떻게 돼? 높아지겠지. 그래서 반응물질이 반응을 일으켜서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지는데 이런 물질을 들어있는 생성물질이라고 하고, 그럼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총 에너지보다 생성물질이 갖고 있는 생성물질의 총에너지가 어떻게 돼? 높아지는 현상이 나타나니까, 아, 흡열 반응은, 자, 동화작용인 흡열 반응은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반응물질의 총에너지보다 생성물질이 갖고 있는 생성물질의 총에너지가 높아지는 특징을 갖고 있다. 자, 높아지는 반응을 우리는 동화작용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런 동화작용은 자, 분자의 크기가 작은 물질, 자, 분자의 크기가 작은 물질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줘? 저분자 물질이라고 불러주는데, 이 저분자 물질을 자, 분자의 크기가 큰 물질, 자, 분자의 크기가 큰 물질을 우리는 상대적으로 뭐라고 불러? 고분자 물질이라고 하죠. 그래서 저분자 물질을 모아서 자, 무슨 물질로? 고분자 물질로 만든다. 그래서 아, 저분자 물질을 뭐해서 결합시켜서 분자의 크기가 큰 물질로 자, 물질을 합성하는 과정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게 가장 대표적인 게 뭐 이산, 광합성 같은 경우지. 자, 광합성은 식물의 엽록체에서 이산화탄소와 물을 빛 에너지를 흡수해서, 어, 흡수지? 자, 빛 에너지를 흡수해서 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포도당이라고 하는 자, 유기물의 형태, 그리고 산소라는 기체를 발생하는 반응이니까 이산화탄소랑 물을 자, 결합시켜서 포도당이라고 하는 상대적으로 큰 물질, 분자의 크기가 큰 물질로 바꿨죠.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동화작용은 자, 식물의 엽록체에서 일어나는 광합성, 그리고 단백질 같은 경우 단백질의 합성이란 말이 나왔는데 단백질의 합성은 그치, 아미노산과 같은 분자의 크기가 작은 애들을 우리 앞에서 배웠죠. 축합, 중합 또는 중합 반응을 이용해서 단백질로 합성하는 반응. 그러니까 아미노산을 단백질로 합성하는 반응이다. 그럼 이건 흡, 열을 흡수하는 동화작용이 되는 거야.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동화작용은 광합성과 단백질의 합성이 가장 대표적인 동화작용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반대로 이화작용은 아까 물질을 분해 또는 양분을 분해. 그래서 분자의 크기가 큰 고분자 물질을 자, 분자의 크기가 작은, 상대적으로 작은 저분자 물질로, 저분자 물질로 분해하는 작용을 또는 분해하는 반응을 우리는 이화작용이라고 하며, 자, 조직세포에서 일어나고 있는 세포호흡. 자, 세포호흡은 광합성의 역반응이지. 포도당을 이산화탄소와 물로 분해하면서, 이산화탄소랑 물로 분해하면서 자, 이때 발생한 에너지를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방출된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일어나는 반응을 우리는 세포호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포도당이 물과 이산화탄소로 분해되는구나. 그리고 이때 발생한 에너지를 이용해서 생명활동에 이용하는구나. 자, 그리고 앞에서 배웠었지. 이런 조직세포에서 일어나는 세포호흡은 세포 내 소기관인 미토콘드리아에서 주로 일어난다. 기억나시죠? 자, 그 다음 소화는 우리가 이제 탄수화물을, 자, 탄수화물인 녹말을 자, 포도당으로 분해하거나 단백질을 섭취했을 때 단백질을 흡수하기 좋도록 아미노산으로 분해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자, 소화작용도 가장 대표적인 자, 물질 분해작용, 즉 이화작용이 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따라서 이런 이화작용이 일어날 때는, 이화작용이 일어날 때는 반응물질이 열을 방출하니까 자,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반응물질의 총 에너지가 생성물질이 갖고 있는 생성물질의 생성물질의 총 에너지보다 클 때 반응물질이 생성물질로 넘어가면서 반응물질보다 생성물질보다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총에너지 보유량의 여유분을 주변으로 뭐 한다는 얘기야? 방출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이걸 그래프로 한번 살펴봅시다. 자, X축은 반응의 진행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Y축은 자, 그 반응물질, 생성물질이 갖고 있는 에너지라고 했을 때, 자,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반응물질의 총에너지보다 생성물질이 갖고 있는 생성물질의 총에너지가 더 크니까, 자, 반응물질이 생성물질이 되는 진행 과정 중에서 자, 이 반응물질과 생성물질이 갖고 있는 에너지 차이만큼, 자, 좀 크게 그릴까? 자, 무슨 차이만큼? 에너지 차이만큼. 자, 이걸 델타 E라고 한번 써봅시다. 에너지 차이만큼 주변에서 뭐를? 자, 열을 흡수해야 되겠지. 자, 요때 요 반응물질, 생성물질 에너지 차이를 자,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주고? 반응열이라고 하고, 자, 무슨 열? 반응열이라고 하고, 이 반응열만큼 자, 에너지가 낮은 쪽에서 에너지가 높은 쪽으로 가니까 자, 이걸 당연히 어떻게 해줘야 돼? 흡수해야 되지. 자, 이런 그래프가 나오게 되면 자, 이걸 우리가 무슨 반응이라고 불러? 흡열 반응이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반대로 자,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반응물질의 에너지가 생성물질이 갖고 있는 생성물질의 에너지보다 클 때는 자, 반응이 진행되는 과정 중에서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에너지를 방출해서 생성물질이 되니까 자, 요때 요 반응물질과 생성물질의 에너지 차이만큼 에너지를 자, 뭐 하는 거야? 방출하는 거고, 제 주변으로 에너지를 방출했으니까 당연히 주변의 온도는 어떻게 돼? 높아지는 현상이 나타나겠지. 자, 이때 반응물과 생성물의 에너지 차이를 우리는 무슨 열이라고 하며? 반응열이라고 하며, 자, 이렇게 에너지가 낮아질 때는 반응열만큼 에너지를 방출하는 거고, 자, 반응물질보다 생성물질 에너지가 높아질 때는 자, 반응열만큼 에너지를 흡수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자, 동화작용은 흡열 반응이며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반응물질의 총에너지보다 생성물질이 갖고 있는 생성물질의 총에너지가 큰 경우가 되는 거고, 자, 발열 반응, 자, 이화작용 같은 경우에는 이화작용 같은 경우에는 발열 반응이기 때문에 반응물질의 총에너지가 생성물질의 총에너지보다 커서 반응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여분의 에너지를 방출함으로 해서 주변 온도가 높아진다, 또는 반응물질의 에너지, 생성물질의 에너지가 낮아지는 경우가 나타나는 것을 자, 우리는 발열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우리는 무슨 작용이라고 불러? 이화작용이라고 하며, 아, 이화작용이 일어나면 물질이 갖고 있는 열이 방출 또는 에너지가 방출되니까 주변의 온도가 높아지거나 아니면 그 에너지를 우리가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로 사용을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우리 생체 촉매에 대한 특징을 한번 살펴볼 거야.
지금까지 우리는 자, 반응의 종류에 대한 이화작용과 동화작용에 의한 반응의 종류에 대한 부분을 살펴봤고요. 자, 그럼 우리 몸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물질 대사에는, 대사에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냐면 생체 촉매라고 하는 뭐가 필요해? 효소가 필요하다고 그랬지. 효소는 반드시 생명체 내에서 자, 스스로 합성해서 스스로 분비할 수 있어야 돼. 생물의 몸 안에서 스스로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럼 이런 생체 촉매의 역할은 일단, 일단 자, 물질 대사, 우리 몸에서 이런 물질 대사에, 물질 대사에 무슨 속도를 빠르게 해준다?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해준다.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해주냐면, 자, 활성화 에너지라는 말이 나와. 무슨 에너지? 활성화 에너지. 활성화 에너지? 활성화. 뭔가 활발하게 만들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어떤 화학 반응이 돼 있잖아. 그 반응이 일어날 때는 반응물이 생성물이 되는 조건이 생겨야 되는데, 반응물이 생성물이 되는 조건이 생겨야 되는데, 이 반응물이 생성물이 되기 위해서는 이 전체 반응이 흡열 반응이든 발열 반응이든 관계없이 무조건 이 반응물이 활성화 상태의 물질로 변한 후에 생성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 반응물을 활성화 상태까지 만들기 위해 필요한 에너지를 우리는 활성화 에너지라고 생각을 해서, 자, 이 활성화 에너지는 반응에 필요한 에너지고요. 자, 기호로는, 활성화 에너지의 기호로는 E 하고 small a 이렇게 붙여주면, 아, 요게 활성화 에너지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활성화 에너지의 정의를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면, 활성화 에너지는, 활성화 에너지는 반응물을 자, 활성화 물질, 활성화 상태로 만들어주기 위해 필요한 에너지로, 자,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데 필요한 어떤 발열 반응이든 흡열 반응이든 관계없어. 자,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데 필요한 필요한 자, 최소한의 에너지를 최소한의 에너지를 자, 우리는 활성화 에너지라고 합니다. 자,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를 자, 우리는 활성화 에너지라고 하고, 자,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자, 일단 앞에서 Y축이, Y축이 뭐라고 했고? 에너지라고 했고, 자, 그 다음에 X축을 우리가 반응의 진행이라고 잡아줬을 때, 자, 지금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반응물질의 에너지를 이 원이라고 놓겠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여기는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반응물질의 에너지가 될 거고요. 자, 여기가 무슨 물질? 어, 생성물질이 갖고 있는 생성물질의 에너지라고 생각합시다. 자, 이걸 우리가 이투라고 해서, 자, 여기는 생성물질이 갖고 있는 생성물질의 에너지. 어, 그러면 일단 반응물질의 에너지가 생성물질의 에너지보다 작으니까, 또 반응물질의 에너지보다 생성물질의 에너지가 크니까 반응이 진행되는 과정 중에서 자, 생성물질과 반응물질의 에너지 차이만큼 열을 뭐 해줘야 돼? 흡수해야 되니까 일단 이 반응은, 일단 이 반응은 우리가 무슨 반응? 그렇지, 흡열 반응이 되죠. 왜냐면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반응물질의 에너지보다 생성물질이 갖고 있는 생성물질의 에너지가 더 크다는 얘기는 반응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주변에서 열을 흡수해 와야 된다니까, 자, 결국은 요만큼의 열이 흡수되는 자, 무슨 반응이 될 거고? 흡열 반응이 될 거고. 근데 이렇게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활성화 상태가 되기 위해서는 반응물질 에너지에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져야 돼. 그럼 결국 반응이 진행하기 위해서는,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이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에너지가 쭉 타고 올라가서 이만큼까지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다시 내려와서 자, 생성물질이 되는 거거든. 그러면 결국 반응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최소한 여기까지는 올라가야 되니, 자, 요때, 요때 요 에너지를 우리가 이 쓰리라고 한다면, 자, 화살표 Y축은 에너지의 크기를 나타내는 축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그러면 여기서 두 가지 조건이 나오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우리가 자, 발열 반응, 흡열 반응에서 나타나는 무슨 열? 반응열이 되는 거야. 즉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반응물질과 생성물질이 갖고 있는 생성물질의 에너지의 차이는 요만큼이 반응열이 되는 거고, 자, 여기서부터 자, 이 원에서부터 어디까지 가야 돼? 그치? 이 쓰리까지. 자, 여기까지는 가야 자, 활성화 상태. 아, 여기가 물질의 에너지가 제일 높은 상태로 화학 반응을 일으키기 위해서, 생성물이 되기 위해서 도달해야 되는 최소한의 에너지 점을 자, 요 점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여기를 우리는 무슨 상태라고 하면 돼? 활성화 상태라고 하면 돼. 그래서 활성화 상태는 돼야 그 다음에 생성물이 될 수 있거든. 발열 반응이든 흡열 반응이든 관계없어요. 어, 그러면 결국 여기서부터 이 원에서부터 이 쓰리까지 이만큼 흡수해와야 되니까, 자, 이 반응의 활성화 에너지는 여기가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 활성화 에너지가 된다는 얘기야. 즉 다시 말하면 활성화 에너지만큼을 흡수해야 화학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 그런데 자, 촉매를 사용하게 되면 촉매를 사용하게 되면 여기까지 올라갈 필요 없이, 자, 뒤에서 다시 한번 하겠지만 여기까지 올라갈 필요 없이 여기까지만 올라가도 돼. 여기까지만 올라가서 이렇게 넘어가면 되니까, 자, 흡수해야 할 에너지가 적은 거지. 주변에서 내가 가져와야 되는 에너지가 적은 거지. 그러니까 활성화 에너지가 작아지면, 활성화 에너지가 작아지면 자, 반응에 필요한 에너지가 적어지기 때문에 쉽게 무슨 반응에, 즉 화학 반응에, 즉 다시 말하면 생성물이 될 수 있는 자, 에너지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활성화 에너지는 작을수록 반응 속도가 빨라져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아, 화학 활성화 에너지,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를 일단 활성화 에너지라고 하며, 반응열이랑 좀 다르게 생각해 주셔야 돼요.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를 자, 활성화 에너지라고 하며, 자, 활성화 에너지가 작을수록 활성화 에너지가 작을수록 작을수록 자, 화학 반응의 속도는 빨라집니다. 속도는 빨라진다. 자, 요거. 자, 활성화 에너지, 그리고 활성화 에너지는 작은 게 화학 반응 속도는 빨라진다. 즉, 다시 말하면, 자, 내가 이제 언덕을 올라갈 건데, 이 언덕을 올라가는 높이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활성화 에너지가 크니까 언덕을 높은 언덕까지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니까 힘들게 올라가야 되니까 반응이 좀 느린 거고, 자, 만약에 활성화 에너지가 여기까지로 작아졌으면 요만큼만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되니까 요거보다는 여기가 쉽게 반응에 도달할 수 있으므로 반응 속도는 활성화 에너지가 클 때보다 활성화 에너지가 작을 때가 더 빠르게 나타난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화학 반응을 일으키기 위해 필요한 조건, 화학 반응의 조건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크게 두 가지로 잘라봅시다. 일단 분자 간 충돌이 있어야 돼. 즉 반응물과 반응물질을 이루고 있는 분자들끼리 서로 충돌을 해서 새로운 물질이 되기 위한 무언가의 만남, 만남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반드시 분자 간 충돌이 있어야 하는데, 자, 이 분자 간 충돌도 자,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 반응으로 일어나는 자, 유효 충돌이라는 게 있고, 자, 충돌하는 방향에 따라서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 충돌도 있거든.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무슨 충돌이라고 하냐면 비유효 충돌이라고 해서, 자, 일반적으로 이제 반, 자, 충돌 과정에서는 유효 충돌이랑 비유효 충돌을 굳이 학교에서 구분하지는 않겠지만, 자, 주로 이제 유효 충돌이 일어나야 반응 속도, 자, 반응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분자 간 충돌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자, 참고적으로 유효 충돌, 비유효 충돌이 있는데, 우리가 얘기하는 반응이 일어나는 충돌을 우리는 유효 충돌이라고 하고, 자, 비유효 충돌 같은 경우에는 반응이 일어나도, 자, 충, 반응이, 자, 충돌이 일어나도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 충돌을 비유효 충돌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충돌은 대부분 유효 충돌에 의해서 분자 간 충돌이 있을 때 화학 반응이 일어날 수 있고, 자, 반드시 자, 이 분자들이, 물질들이 무슨 에너지 이상을 갖고 있어야 돼? 활성화 에너지 이상을 갖고 있어야 돼. 그래서 분자들이 또는 물질들이 활성화 에너지 이상을 가질 때, 자, 뭐가 일어날 수 있다? 화학 반응이 일어날 수 있다. 자, 근데 문제에서는 충돌보다는 우리가 이제 뭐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 활성화 에너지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 훨씬 더 많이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 그래프를 봐도 선생님이 자세하게 설명했으니까 당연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활성화 에너지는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로, 자, 활성화 에너지가 작을수록 화학 반응의 반응 속도는 빨라지기 때문에, 자, 이런 효소 또는 생체 촉매를 사용하게 되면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어서, 필요한 에너지를 낮추어서 쉽게 활성화 상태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생, 촉매를 사용하게 되면, 생체 촉매인 효소를 사용하게 되면 물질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물질 대사의 반응 속도가 매우 빨라질 수 있다라는 특징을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자, 생, 물질 대사와, 자, 물질 대사는 반드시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야 한다고 얘기를 했고요. 자, 생명체 밖에서 일어나고 있는 화학 반응을 한번 비교를 해볼 거야. 자, 이건 여러분들 시험 문제 반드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물질 대사는 반드시 어디서 일어난다고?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생명체 밖에서 일어나고 있는 화학 반응, 그치? 그래서 물질대사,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과 생명체 밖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의 차이점을 한번 살펴볼 건데, 일단 세포호흡, 세포호흡은 자, 어디서 일어나고 있어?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당연히 무슨 대사가 되겠니? 물질 대사가 되겠죠. 자, 물질 생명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자, 물질 대사가 될 거고, 자, 연소는 공기 중에서 일어나겠지. 그럼 생명체 밖에서 일어나는 거죠. 근데 세포호흡도 마찬가지고 연소도 마찬가지고, 자, 필요한 기질을 이제 우리가 일단 포도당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서 세포호흡이 일어난다. 그 다음에 연소가 일어난다. 자, 연소는 공기 중에서 물질이 산소와 급격하게 반응해서 열과 빛을 내며 타는 현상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 연소라고 불러줘. 그럼 연소의 정의, 자, 공기 중에서 물질이 공기 중에서 자, 공기 중에서 산소와 급격히 반응하여 급격히 반응하여 열과 빛을 내며 타는 현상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 연소라고 불러. 그럼 세포호흡도 마찬가지. 자, 세포호흡은 자, 물질, 자, 생명체 내에서 자, 포도당이 누구랑 반응해서 산소와 반응해서 에너지를 얻는 반응이니까, 자, 이 세포호흡과 연소는 공통점이 있어. 자, 세포호흡과 연소는 무슨 점이 있다? 공통점이 있는데, 공통점은 둘 다, 자, 뭐랑 반응하는 거야? 둘 다, 자, 누구랑 반응하는 거고? 산소랑 반응하는 거고. 산소와 반응을 하는 거고, 두 번째, 자, 호흡이 일어나든 연소가 일어나든 둘 다 이산화탄소와 이산화탄소와 수증기가 발생을 합니다. 자, 그래서 기질에 의해서 자, 이산화탄소랑 수증기, 물이 발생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호흡도 마찬가지고 연소도 마찬가지고 열을 방출하는 무슨 반응? 발열 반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발열 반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반응물질 에너지가 생성물질이 갖고 있는 생성물질 에너지보다 큰 조건이라고 하는 공통점을 갖고 있어. 자, 대신에 이제 우리가 차이점으로 들어가겠지. 차이점. 일단 세포호흡 같은 경우에는 반응 온도가 체온 범위, 저온에서 일어날 수 있어. 그래서 삼십칠 도씨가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자, 최적 온도가 되기 때문에 또는 적정 온도가 되기 때문에 자, 이걸 우리가 무슨 반응이라고 불러주냐면 저, 저온 반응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 때문에 그래. 낮은 온도에서도 반응이 쉽게 일어나기 위해서는 자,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서 자, 낮은 에너지 상태에서도 반응이 쉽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기 때문에 뭐가 필요해? 촉매. 즉 다시 말하면 효소가 꼭 필요한 거야. 자, 그래서 세포 호흡은 반드시 효소가 꼭 필요합니다. 꼭 필요하고요. 자, 그래서 이 세포호흡 같은 경우에는 낮은 온도에서 효소에 의해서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효소의 도움을 받아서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반응 속도가 느리고 느리고 단계적으로 일어나.
자, 빈칸 잘 채워놔. 자, 그런데 연소는 반응 온도가 사백 도씨 이상이야. 그래서 얘는 무슨 반응이다? 고온 반응이다. 그래서 만약에 연소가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게 되면 우리 몸 안의 온도가 사백 도 이상이 되니까 어떻게 돼? 죽어. 그러니까 호흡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자, 이것도 발열 반응이긴 하지만 한 번에 많은 양의 에너지가 동시에 일시적으로 방출이 된다면 우리 몸에서 일어나고 있는 온도가 너무 높아지기 때문에, 그치? 생명체가 생명활동을 제대로 할 수 없이 사망에 이를 수 있잖아. 그러니까 낮은 온도에서도 반응을 일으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 거야? 효소가 꼭 필요한 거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사백 도 이상의 자, 고온 반응이고요. 사백 도 이상의 고온 반응이고요. 따라서 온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굳이 뭐가 없이, 촉매 없이도 반응이 매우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어. 그래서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다. 불필요하다. 자, 그리고 반응 속도는 매우 빠르다. 자, 매우 빠르다. 아주 빠르다. 일시에 일어난다. 자, 그럼 에너지 출입 단계에 대한 부분을 볼 건데, 자, 이게 느리게 단계적으로 일어나니까, 자, 세포호흡을 통해서 발생한 에너지는, 세포호흡을 통해서 발생한 일어난 에너지는, 자, 조금씩 나누어서, 나누어서 단계적으로 방출하는 데 비해, 방출하는 데 비해, 자, 얘는 반응 속도가 매우 빠르니까 한 방에 큰 에너지를 동시에 일시적으로 방출하기 때문에 한 번에 큰 에너지를, 자, 일시에 방출하는 특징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연소가 됩니다. 자, 이 호흡과 연소의 차이점 여러분들 꼭 반드시 이해하고 있어야 돼. 왜냐면 시험 문제 한 문제 꼭 나올 거거든. 자, 그래서 공통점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들 꼭 알고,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호흡과 연소에 대한 부분에 대한 차이점들, 그리고 이런 특징들이 왜 이렇게 나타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복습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에너지 방출에 대한 단계적인 그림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단계적인 그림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자, 요거는 조직세포에서 일어나고 있는 세포 호흡의 단계. 자, 요거는 공기 중에서 일어나고 있는 연소의 단계. 자, 똑같이 반응 물질을, 반응 물질을 우리가 포도당을 사용했다고 생각합시다. 그럼 반응 물질을, 자, 반응 물질 둘 다 포도당일 때, 자, 여기 이제 세포호흡이 일어나기 전에 반응 물질 에너지, 자, 그 세포호흡이 끝났을 때 갖고 있는 생성물질 에너지를 이만큼이라고 한다면, 자, 반응이 일어난 과정에서 처음에 요만큼 낮아져서 요만큼 방출하고, 자, 이렇게 계단 형태로 조금씩 조금씩 에너지를 나누어서 방출해서 최종적으로 이산화탄소랑 물이 생겼지. 자, 이때 방출한 에너지의 총량을 만약에 이제 총량을 델타 이만큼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자, 이만큼을 방출한 거야. 자, 그런데 연소 같은 경우에는 자, 단계적이지 않고 한 방의 에너지를 총 방출했는데 이때 방출한 에너지의 총량도 어쨌든 얼마?
요만큼이 방출됐는데 단지 얘는 조금씩 여러 번 나누어서 찔끔찔끔찔끔 방출해서 주변의 온도가 급격히 올라가지 못하게 한 거고, 자, 연소 같은 경우에는 한 방에 똑같은 양이지만 한 방에 에너지를 총체적으로 한 번에 방출했기 때문에 다량의 에너지가 한꺼번에 방출해서 주변의 온도가 급격하게 상승하는 현상이 나타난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호흡이든 연소든 동일한 기질을 갖고 사용을 했을 때 방출한 에너지의 총량은 같지만 호흡은 자, 단계적으로 에너지를 조금씩 소량씩 나눠서 방출하는 거고, 연소는 한 방에 큰 에너지를 동시에 방출한다. 그러니까 얘는 상대적으로 반응 속도가 느리고 단계적으로 일어나면, 자, 얘는 한 방에 반응 속도가 빠른 속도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특징들을 갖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겠죠. 자, 이해되셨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자, 호흡과 연소의 차이점까지 한번 마무리를 해보고요. 자, 다음에는 우리가 생체 촉매가 갖고 있는 기능적 특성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